유로하 유튜브 친구들 안녕. 네, 오늘은 각성 요랑 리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자, 스킬 보도록 하죠. 일단 아군 전체 삼에서 오인 데미지 증감, 그리고 방까지 삼십오 퍼센트가 있고요. 방어형, 만능형에게 주는 데미지를 있는 거 봐서는 역시나 방덱 저격으로 나온 것 같고요. 어, 공마 구백 오르고요. 스킬 썼을 때 이천만큼의 피해 두 번, 그리고 삼 턴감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덱 보죠. 자, 덱은 바로 타라, 트루드, 프레이야 기본 진영의 오르카, 로로 덱의 방덱을 저격해봤습니다. 네, 하나씩 보도록 하죠. 자, 타라죠. 선타, 속속 반반, 반격력까지 같이 반격 끼고 억고입니다. 억압의 고함. 잠재능력 어, 이렇게 했고요. 즉사에. 자, 트루드 속속의 반반, 대억, 각계증의 반격. 이렇게 약공 하나 줘서 스킬 그래도 좀 쓰게끔 딜뽕까지. 자, 프레이가 이 덱에서는 양약입니다. 메인 딜러고요. 양약의 반반, 약공의 위권까지. 잠재도 방댐증에 약댐증 이렇게 했네요. 자, 오르카 속속의 생생의 권중이고요. 각계증은 없고요. 획감, 부활증. 어, 잠재는 딜뽕의 마댐증이네요. 자, 로로 속속의 생생, 축중 이렇게. 잠재는 네. 자, 풀스 보죠. 풀스는 마덱 풀스인데 일단 일 페이지, 이 페이지, 삼 페이지 반격 안 내렸네요. 어, 사 페이지 올린 모습. 자, 그리고 마지막 오 페이지까지 이렇게 해봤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시죠. Go go! 자, 가보시죠. 마공덱 상대 방패 패스 멜페로. 자, 일단 효공 나가면서 알린 잡아줍니다. 그래도 좋아요. 요랑 효공 능력이 없기 때문에 자체적으로 좀 나가야 되고, 일단 로로 춤부터. 자, 프레이야. 그렇죠. 반격 좋습니다. 효공 나가요. 효공 나가면은 요랑이고 뭐고 그냥 그냥 좋은 겁니다. 야, 타라 뭐 열이라는데. 야, 타라가 다 합니다. 알린을 벌써 잡았어요. 와, 비키지가 않네. 제압. 자, 제압 찢어내고요. 와, 이거 뭐야? 그냥 효공 싸움이다 이건가? 자, 효공. 자, 변신 하면서 방패 못 키게 막습니다.
자, 요랑도 들어왔어요. 과연 요랑 무슨 소리를 내야 될까요? 예? 댓글 달아주세요. 어으씨. 빗나가면서. 자, 일단 반격이 중요하겠는데. 와, 형 또 나가네. 형 진짜 잘해주네. 야, 와, 형이 그래도 애들이 나, 잘 나가줍니다. 그럼 이길 수 있죠. 자, 침묵. 오, 안 걸리는데? 맞아용. 예? 턴감. 이거 맞아용이 턴감이 있거든요. 삼턴감이긴 한데. 자, 지금 분위기 좋아요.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또 잡았어, 오르카. 오우. 자, 효공이 진짜 많이 나갔네. 네, 좋네요. 어, 다 잡은 것 같습니다. 프레밖에 안 남았고. 상대 방패. 자, 스킬. 어? 자, 이게 연쇄가 되네요. 오, 설마 아니겠죠? 우리가 생각하는 그거 아니겠지? 아, 어쩔 수가 당연히 아니죠. 트로드 가면 이깁니다. 어? 야, 추가타 타이밍이었네. 오? 오. 아, 마무리. 자, 일단 이렇게 이겼습니다, 저판. 자, 이번에는 침대로 방덱전 한번 가보시죠. 역시나 방덱 저격이기 때문에 요랑도 데미지 어떨지도 좀 궁금하고. 자, 양약 프레이야. 와, 씨. 자, 엄청납니다. 시작부터. 운세 쓰면 안 돼. 오, 일단 춤, 제압. 방금 나가야죠. 와, 효공 개꿀. 응, 와, 데미지 미쳤고. 자, 무면허 운전 한번 해야지. 그렇지. 이게 안 나가면 섭섭해. 바로 나갔고요. 자, 스킬 다 돌았네. 상대 방패 못 키게 할 수 있겠는데요. 아, 뭐야. 맞아요. 변신 못했고. 방패 키겠는데. 네, 와, 진짜 세다. 세자로 누웠는데 일어났고.
오우, 트루드 부활. 자, 형 또 나가요. 네, 뭐야. 뭐야, 아무 변화 없는 거 이거 실화? 와, 데미지가. 야. 일단 요랑, 프레이야, 로로 이렇게 합체하니까 그냥 미친 딜 나옵니다. 아, 근데 못 살 것 같아요. 루 나오면서 그래도 좀, 좀 괜찮을 줄 알았는데 루를 약간 요랑으로 카운터 친 느낌. 대가리. 어, 즉사 걸리는데? 타라는 세나요? 오, 타라는 안 세네. 맞게 뜨네. 오케이. 자, 변신. 좋아. 어? 뭐야. 자, 또 로로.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거. 효군 좋죠. 와, 뭐야, 근데 쉴드 저거밖에 못 가? 데미지 뭔데? 와, 씨, 얘가 그냥. 어우. 그래서 루 있어가지고 조금, 확실히 좀 단단하긴 한데. 프레이가 너무 세네요. 어? 부활? 야! 그렇지. 야, 죽었다. 시무 끝났네요. 예. 자. 자, 이번에는 친대로 트루드 없는, 네, 마덱입니다. 저거 한번 가보죠. 그 자리에 아랑. 자, 일단 로로부터. 아랑 스킬 좋고. 자, 아랑 있는데 근데 아, 얘가 스킬 쓰네. 아, 시작부터 연쇄 꾸대기. 확실한 건 요랑은 이런 상황에선 하는 게 없거든요. 이게 지슬란가? 오, 변신 해주고. 아랑 저거 극혐. 뭐야? 네? 맞아요. 어우, 턴감 다 했어. 아랑 한번 잡았고. 아랑 많이 잡아야 됩니다. 와, 이렇게 역시 효공이 오지게 안 터지는데. 네, 오, 뭐야. 아, 어. 연쇄각 나왔지. 와, 데미지 봐. 와, 데미지 봐, 근데.
어우, 미쳤습니다. 자, 타라 프레이 어디 갔나요? 둘 다 죽었고. 아랑은 침묵. 이야, 와, 씨. 나라 가지고는 안 되지. 아, 되겠네. 어으씨. 자, 안 통합니다. 꿀, 꿀. 뭐야! 와, 하필 얘네 두 개 맞았네. 자, 로로가 막아줬고요. 효공. 야, 이것도 이겼네. 일단 효공은 확실히 안 나가네요. 효공 잘 안 나가는 것 같은데. 데미지가 세고. 어, 뭐 선타니까 조금 유리한 부분에서 이긴 것 같은데. 그치. 자, 아랑 연쇄. 오우씨, 뭐야. 설마. 어? 아, 침묵, 개오피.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제 막판입니다. 트루드대 준비해봤습니다. 가보죠. 그렇지, 와, 씨. 데미지 칠이고. 자, 일단은 루로. 네. 또 효공 나가네. 효공 잘 나가주네. 이러면 이길 수 있습니다. 자, 저덱 트루드만 잡으면 아무것도 못하거든요. 자, 연쇄각은 안 나오고. 효공. 와, 잡았어, 아일린. 부활. 맞아용. 통감. 트루드 부활. 변신. 오, 오르카, 돼지. 꿀, 꿀. 너무 쉬운데. 와, 덱 자체가 근데 좋아요, 확실히. 이 덱이 원래 좀 모든 덱을 다 잘 잡거든요. 이런까지 들어가서 데미지가 좀 더 세진 느낌인데. 와, 게임 터졌어요. 침묵. 이거는 뭐 패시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어우, 자, 춤추고 마무리해야죠, 이제. 어, 일단 요랑도 뭐 이렇게 한번 써봤는데, 여러분들. 어, 이제 방덱 저격할 때, 이제 방덱이 많은 구간에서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일단 마무리했고요. 네, 유튜브 친구들, 안녕!